안녕하세요. 또 제가 뭐 생각에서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발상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좀 편안한 자리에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 요즘 우리가 뜻하지 않게 좀 나름대로 긴 시간 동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라는 돌발 상황을 맞이해서 쭉 이렇게 사람들 간의 접촉이 이렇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그러한 시기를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가 조금 좀 그 확산되는 속도가 좀 약간 주춤한 상태죠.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조금씩 조금씩 점차적으로 이제 그 약간씩 잡혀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단계도 약간씩 내린다는 그런 얘기도 있지만 아직도 백신 개발이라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지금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바이러스 퇴치를 하기 위해서 다각도로 이제 노력도 하고 이제 백신을 만들기 위한 어떤 다양한 그 노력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지만 아직 완전한 치료제로서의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지금 잠깐 주춤하고 있지만 이것이 이제 조금 이제 소홀하게 되거나 또 뭐 사람들과의 접촉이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 또 다시 확산되는 그런 악순환을 반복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쭉 백신은 안전하게 이제 바이러스부터 이제 완전한 어떤 퇴치가 이루어져서 이제 완전히 안정지대로 접어들지 않는 한은 이런 그런 시간들이 계속 이제 연장돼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대면 접촉을 하지 못하고 사람들과 원활한 어떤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고 접촉과 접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가장 이제 걱정되는 것이 물론 그 코로나로 인한 그 바이러스에 대한 전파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그것도 그거지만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생존이 중요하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문제. 근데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가 이제 어떤 단순한 그런 어떤 경제 활동이 에서 나오는 거라기보다는 우리가 의지를 내서 어떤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지만 거기에서 일을 통해서 어떤 생산 활동을 하고 그로 인해서 또 수익이 창출되고, 그렇게 자유민주주의 국가, 자유시장 경제를 추구하는 그런 국가는 그런 시스템인데 대면 접촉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상가라든지 뭐 이렇게 사람들과 이렇게 근접한 거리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접촉을 해야지 생산성이 발휘되거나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런 공간은 좀 사장이 되는 그런 약간 주춤하면서 이렇게 좀 어려움을 겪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발상을 전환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사태 상황에 맞게 우리가 좀 가져갈 수 있는 거, 이제 요 시기를 그래도 내가 이제 수익 창출의 효과를 내면서 생산 활동이 그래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하지 않아도 어떤 요 간이 요 그런 간격을 그 생산 활동이 대면 접촉을 하지 못해서 어려운 그런 거를 잘 아이디어로 이제 승화시켜서 넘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우리가 창의적인 발상을 좀 해서 그 수익의 활로를 그 역발상으로 온라인에 접속을 해서 이렇게 좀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를 좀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 이럽니다. 저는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터지기 전에도 쭉 온라인의 중요성을 좀 인식을 했기 때문에 온라인을 통한 어떤 창작 활동이라든지 수입의 창구를 마련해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가정의 경제라든지 삶에 좀 보탬이 되는 활동을 나름대로의 저 혼자만의 어떤 발상으로 아이디어를 계속 아이디어 소스를 제공하고 또 제 경험과 생각들을 좀 하나의 어떤 수익의 통로로 만들어서 그거를 좀 인터넷상에서 연결을 해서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가 수익의 효과를 보는 그런 거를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정착화를 시켰어요. 제가 카페를 이제 개설을 해서 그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면서 거기다 이제 제 글을 쓰고 뭐 내용을 만들고 담고 이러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저장된 그런 글을 제 나름대로 좀 또 거기다 살을 덧붙일 건 덧붙이고 각색할 건 각색하고 또 경험을 살릴 건 살리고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이제 원하는 어떤 글을 좀 제공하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곳에 창작이지만 그 창작은 글을 통해서 이제 가공된 창작이지만 그것은 하나의 경험이라든지 내가 어떤 살아온 추억이라든지 이런 현실 세계 속에서 충분히 제가 경험했던 것과 함께 접목이 돼서 하나의 그 작품으로 구성돼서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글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연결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글쓰기에 조금의 재능이 있거나 소질이 있거나 좀 글을 많이 써보시거나 아니면 글을 써보지 않은 분도 어떤 경험 같은 건 추억이라든지 그런 것은 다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뭐 모든 것이 다 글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글을 또 이제 잘 이제 정리를 해서 자기 경험에다 살을 덧붙여서 좀 재미를 더한다거나 흥미를 더한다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어떤 새로운 경험을 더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그 기존에 어떤 가지고 있던 추억과 경험에서 또 다른 사람의 경험과 같이 플러스해서 좀 이렇게 같이 이제 엮어서 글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또 가지고 있는 그 정보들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축적한 지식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거를 좀 글을 쓰는 사이사이에다 잘 엮어서 글도 하나의 씨실과 날실을 뭐 엮는 그런 거나 비슷해요. 그러니까 단순한 어떤 내용이라도 그것을 어떻게 내가 글을 접목시키고 쓰는가에 따라서 그 내용이 화려하게 좀 재탄생할 수 있고 화려하게 좀 부활할 수 있는 그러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이제 글쓰기는 어떤 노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꾸준히 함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은 스스로 타고난 능력도 있지만 거기에도 더해져서 개발도 되는 거기 때문에 꾸준한 습작을 좀 하는 것이 중요하고 열심히 써야 돼요. 많이 써보면 그 감각이 생겨요. 글쓰기도 이렇게 좀 다른 사람의 글을 쓴 거를 보고 뭐 이렇게 내가 직접 원고를 작성하거나 기고를 하거나 이런 경험이 없다면 당연히 그 내가 아무리 좋은 능력을 타고났어도 그것이 발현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많은 작품을 쓰고 어떤 것을 쓰는 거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내용이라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무한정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게 돼야죠. 인간의 뇌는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을 하고 창조적인 그런 발상을 하고 그 다음에 인간의 그 가슴에서는 굉장한 어떤 감동 그리고 어떤 정서적인 어떤 감정이라든지 이런 걸 다 이입을 해서 다 글은 모든 걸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추억, 경험, 그다음에 나의 고통, 문제, 상황 이런 모든 것들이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글쓰기의 소재가 될 수 있고 내가 가진 지식도 어떻게 내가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그게 하나의 작품으로 탄생될 수 있고 역사적인 어떤 사건 하나를 보더라도 그 사건을 어떻게 내가 어떤 방법으로 내가 보는 관점을 거기다 입혀가지고 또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또 소중한 어떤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고 글은 항상 우리가 이제 이 땅에서 우주에서 호흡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기간 내내 글은 우리의 삶을 분명히 변화시키고 우리의 생각도 변화시키고 사람들의 어떤 마음의 감동도 일으키고 사람에게 또 뭐 때로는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기도 하고 길을 또 제시하는 부분도 있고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것이 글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가치는 무한히 우리가 가져갈 수 있어요. 글을 잘 쓸 수 있는 능력만 있다면 내가 살아가는 데에는 걱정이 없고 좀 돈을 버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자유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글을 통해서 수입을 연결할 수 있는 곳은 얼마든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잘 쓸 수 있는 노력을 많이 하시고 잘 쓰는 그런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많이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글을 일상의 어떤 경험을 기록하는 습관, 그리고 일기처럼 늘 일기처럼 어떤 정보라든지 어떤 내가 느꼈던 거, 감정, 어떤 뭐 사소한 것까지도 기록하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모든 걸 생각하고 발상의 전환, 관점의 전환, 그리고 인식의 전환, 그 다음에 어떤 것도 그냥 보이는 그대로 믿지 말고 한 번 더 비틀어서 좀 또 창의할 수 있는 발상, 이런 것들이 다 모든 것이 다 갖춰서 이제 글쓰기 실력을 좀 향상시키기도 한답니다. 제가 20년 정도를 글쓰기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쓰세요. 온라인을 통해서 많이 글 쓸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잖아요. 공모하고 있는 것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글쓰기를 원하신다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원고 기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곳을 많이 알아보세요. 그래서 사이트도 좀 공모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뭐 글쓰기 이벤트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하다 못해 작은 소소한 일, 간행물 같은 데들은 원고 기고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선점이 돼서 원고료가 들어오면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좀 관심이 가고 그러면서 이제 더 좋은 작품, 더 큰 작품 이렇게 점점 점점 그 영역을 좀 확대시켜 나가면은 그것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런 실력과 경험과 노력들이 모여서 하나의 수입적인 그런 어떤 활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써보는 게 좋고요. 글쓰기의 장점은 어떤 체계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체계적인 어떤 좀 정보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좀 글쓰기를 통해서 내가 좀 생각하는 그런 창의적인 발상이나 이런 것이 좀 확대된다는 거, 그리고 좀 수입이 또 연결되니까 부수적인 걸로도 당연히 이제 수익 창출 효과를 좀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도 있고, 특별한 사람이 글 쓰는 거 아니에요. 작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죠. 누구나 다 작가이죠. 글을 쓰는 순간 누구나 다 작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쓰세요. 부담 없이. 뭐 어떤 작품도 내가 소화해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면 돼요. 뭐 두려워할 거 없어요. 우리 생각하는 건 다 사람이 비슷하고 경험한 것도 또 각자 또 다양한 것도 있고 그런 모든 것들을 그냥 이야기를 풀어내듯 써보시고 그리고 더 좋은 더 높은 단계로 그 좀 작품을 좀 실력을 좀 올려서 더 좋은 더 좀 어려운 작품으로 이렇게 좀 나가면서 나의 실력도 테스트하고 나의 잠재력도 좀 확인하면서 그렇게 가져가 보세요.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이 점점 더 활성화되고 있고 좀 유튜브 뭐 이런 시장도 활성화되면서 이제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글을 쓰는 일이라든지 이런 뭐 온라인을 통해서 아니면 모바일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각광받고 있잖아요. 그런 시대를 대비해서 꾸준히 그런 것들 노력해 나가면 그 분명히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하면 그런 것들이 사용되어질 날이 있고 그런 걸 원하는 곳이 많이 생기니까 앞으로 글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글 쓰는 것은 인간이 살아있는 한 그리고 이제 앞으로 시간이 가도 이 글 쓰는 것은 그다지 뭐 사장되거나 사라지지 않고 점점 더 글을 쓰는 사람들이 인정받을 수 있는 세상이 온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쓰세요. 뭐든지 어떤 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거기서 결과가 분명히 있거든요. 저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큰 문학 공모전 가서 수상도 많이 했고 그것도 그런 것들에 대한 경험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수익 창출도 생기고 이런 코로나 시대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좀 이런 코로나 시대에 그냥 어려운 시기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좀 뭔가 내가 좀 방법을 달리하고 생각을 좀 달리하고 약간 좀 기회를 보면은 그 기회가 또 새롭게 좀 내 삶을 또 반전시키는 계기도 될 수 있고 이렇게 코로나 시대 위기를 좀 탈출하는 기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